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네, 오늘은 당신만 모르고 있습니다. 삼분봉 단타매매 절대 지표는 거래량이다 라고 하는 영상 준비했고요. 네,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네, 현재 화면에 보이는 차트 조금 당황스러우시죠? 네, 이, 이 차트는 네, 삼분봉 차트입니다. 삼분봉 차트고 삼분봉 차트의 위에 분봉 차트를 생략을 하고 네, 분봉 차트의 아래 부분 거래량과 분봉 거래대금 그리고 아, stochastic slow 화면만 제가 캡처를 별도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이유는 우리가 분봉 차트로 삼분봉 차트로 단타 매매를 할 때 물론 위에 분봉 차트를 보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분봉 차트의 아랫부분, 이 거래량 부분에서 일어나는 이 부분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삼분봉 단타 매매의 매수 타점을 잡기가 네, 대단히 어렵고 그리고 어, 실수를 할 수 있다. 네. 삼분봉 단타 매매를 하는 이유는 단타 매매를 통해서 짧은 기간에 수익을 내고자 하는 것인데 그 단타 매매의 타점을 잡아가는 절대 기준이 바로 거래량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요 차트를 요 부분만 캡처를 했습니다. 자, 이 특정 종목의 이 차트에서 자, 이 부분 보이시나요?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부분들, 이렇게 네. 이벤트가 일어난 부분들이죠. 자, 장 초반에 이렇게 거래량이 횡보하다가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되면 이 종목은 우리가 실제 매매에서 쓰고 있는, 제가 영상에서 강조하고 있는 일 분 십억 검색기에 이 종목이 이렇게 떠오르게 됩니다. 이런 거래량으로만 봤을 때. 자, 거래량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의 분봉 차트가 어떻게 예상이 될까요? 이 거래량은 지금 가격 지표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거래량이 일어났다는 얘기는 가격이 시가 대비해서 종가가 분봉 차트에서 상승했다는 얘기가 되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만들어진 차트는 시가 대비의 종가가 거래량 가격이 하락했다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 종목은 장 초반 아홉 시에서 살짝 횡보하면서 거래량 없이 횡보하다가 갑자기 거래량 들어오면서 지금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기, 일정 부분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보이시죠? 거래량이 들어왔지만 음봉 차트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오른 종목이 이렇게 내려왔다는 얘기가 되고, 그리고 여기 횡보하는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횡보를 했다는 얘기는 가격이 이렇게 횡보했고, 그리고 거래량 들어왔죠? 여기서 또 다시 올랐을 테고, 여기서 또 이렇게 살짝 내려오면서 횡보했을 테고, 거래량 한번 들어오죠. 이렇게 올라왔을 자, 이런 차트가 그려졌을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차트가 이 거래량 차트만 보면서 위에 분봉 차트를 상상해낼 수 있는, 위에 분봉 차트를 imaging trading, 이미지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능력이 되면 거래량 지표를 분석하고 나름대로 분석하는 능력을 갖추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위에 분봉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졌던 거래량 지표로 봤을 때 삼분봉 단타매매 다섯 가지 패턴에서 중요, 중요하게 여기는 거래량 지표로 봤을 때 이 종목이 이만큼의 거래량으로 일 분 십오 검색기에 떴고, 그러면 그 뜨는 순간 나는 뭐를, 뭐를 결정해 놓죠? 제가 앞에 영상에서 누누이 강조하는 부분, 거래량 들어온 부분에서의 오이평 평균 거래량을 능가하는 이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부분이 우리가 제 차로 매매를 진행하는 부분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차트가 실제, 실제 분봉 차트가 어떻게 진행됐는가를 한번 볼까요? 자, 이 종목은 한일화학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네, 보이시죠? 한일화학이고 이렇게 거래량 들어올 때 이렇게 상승 한번 했죠. 그리고 여기 지금 거래량이 음봉 거래량으로 떨어질 때 네, 시가 대비 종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고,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면서 횡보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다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 보이시죠? 밑에 거래량만으로도 이 부분이 상승이 되고, 밑에 거래량만으로도 이 부분에서 내가 매수 타점, 매매를 했다면, 내가 매매를 한다면 어느 부분에서 매매를 해야 되는지가 네, 정확하게 그 타점이 들어옵니다. 이 부분, 이 종목은 실제 어떻게 진행이 됐죠? 여기서 네, 상한선 패턴 나오고, 이렇게 해서 오이평이 이십이 평 데드크로스 내고, 이어서 살짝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짝 질질이 패턴, 네, 다섯 가지 패턴 중에 질질이 패턴 나왔죠. 네, 제가 지금 질질이 패턴이라고 이야기하는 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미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 이 영상을 처음 보는 분이시라면 삼분봉 단타매매 다섯 가지 패턴에 대한 공부를, 공부와 관련된 영상을 조금만 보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질질이 패턴이 어떤 패턴인가가 네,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고요. 여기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 질질이 패턴의 전고점을 돌파해내는, 네, 이렇게 돌파해내면서 거래량이 상승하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그 부분, 상승하는 부분 보이시죠? 자, 삼분봉 단타 매매에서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절대지표는 바로 거래량입니다. 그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오를 수가 없고, 이런 거래량들은 제가 어떤 거래량이라 그랬죠? 네, 세력들의 거래량이죠. 이런 세력들의 거래량, 세력의 이벤트가 없이는 가격은 절대로 오를 수가 없습니다. 이거 개인들이 올린다면 뭐, 뭐 특정한 슈퍼개미 정도 돼야 네, 이 정도로 끌어올리죠. 이 밑에 거래대금 지표 보이시죠? 이거 한 줄이 이십억짜리거든요. 이십억짜리로 세팅이 돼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요 분봉 하나에 지금 거의 한 오십억이 들어왔어요. 네, 오십억 들어온 거 보이시죠? 삼 분, 삼 분 만에 오십억을 쏠 수 있는 그, 그런 정도의 매매자라면 세력 말고는, 네, 그정, 아니면 뭐 슈퍼개미나 세력 말고는 삼 분에 오십억을 쏠 만한 매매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세력의 거래량이 들어오고, 이게 보이시죠? 세력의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고 살짝 조정받고 횡보 나오면서 요 기간은 세력이 잠깐 매매를 쉬고 있는 구간이죠. 그리고 이렇게 다시 세력의 거래량이 다시 들어오면서 주가가 우상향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런 패턴을 제가 다섯 가지 패턴 중에 하나가 뭐다? 이 패턴이 바로 질질이 패턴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부분 그 영상을 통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이, 여기 질질이 패턴이 나온 이후에 이렇게 한번 상승한 후에 재차 조정받고, 네, S 패턴 나오죠. S 패턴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 자, 이 부분이 실제 차트에서 우리가 이 분봉 차트와 거래량 차트를 같이 보지만 삼분봉 단타 매매의 절대지표, 절대지표인 이 거래량 차트를 제대로 볼 줄 아는 능력을 갖추지 않으면 이 분봉 차트만으로는 이 단타 매매를 성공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그 조건에서 한 가지를 잃어버리는 거, 잃어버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거래량 지표, 네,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자, 다음 차트 한번 또 볼까요? 다음에 또 제가 준비된 차트가 있습니다. 자, 이 차트에서는 어, 여기 보이시면 거래량 이벤트 들어온 거 보이시죠? 네, 이 종목도 당연히 삼분봉 차트고 위에 분봉 차트가 요, 요게 이것만으로 어떤 부분이 연상이 될 거예요? 이 장 초반에 좀, 좀 상승을 했을 거예요. 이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상승 거래량이니까 삼 분, 육 분, 구 분 근데 어떤 상승이 이루어, 이루어졌을 테고 이, 이후에 조정받다가 재차 지금 상승이 일어, 일어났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조정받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지는 세 번의 이벤트가 이 종목은, 네, 그 분봉 차트에서 세 번의 이벤트가 이루어졌겠죠. 네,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인가 한번 볼까요? 네, 한미글로벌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한번 볼까요? 네, 장 초반에 이렇게 살짝 거래량 들어오고 이런 부분에서 살, 약간의 조, 그 상승이 일어나죠. 그리고 본격적인 이벤트가 여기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갑니다. 거래량 조정받으면서 이렇게 조정받고 역시 짧은 질질이 패턴 나오죠. 제가 장중에 삼 분봉 패턴 매매 중에서 의외로 다섯 번째 질질이 패턴이 장중에 많이 출현한다 라고 하는 말씀 드렸어요. 자, 거래량으로 보면 여기서 한번 이벤트가 일어났고 이 이벤트가 재차 일어난 곳이 이곳인데, 자, 이곳에, 이곳을 보면 매매자의 성향에 따라서 이 부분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삼분봉 단타 매매 입장에서 보면 다섯 가지 패턴의 매매 입장에서 보면 이 부분이 짧은 질질이 패턴이고 그 질질이 패턴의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질질이 패턴의 완성으로 이해가 돼서 매매가 가능하고요. 두 번째는 이게 지금 디마크 목표 고가죠. 디마크 목표 고가를 돌파해서 피봇 이 차 저항의 저항을 맞고 다시 디마크 목표 고가를 밑으로 내려와서 디마크 목표 고가와 피봇 이 차 저항을 동시에 돌파해내는 거래량이 들어온, 즉 삼분봉 돌파 매매로도 이해가 됩니다. 자, 삼분봉 돌파 매매로 이해해서 매매를 하든, 삼분봉 단타 다섯 가지 패턴 중에 질질이 패턴으로 이해를 해서 매매를 하던, 결과적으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보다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안 들어오고 그대로 그냥 이대로 흘러내렸다면 어떤 모습이 만들어졌을까요? 여기서 돌파에 성공하지 못하고 이렇게 흘러내렸을 개연성이 엄청나게 많겠죠. 그래서 삼분봉 단타 매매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다. 거래량, 실시간 호가창에서 체결되는 그 거래량이 확인되지 않으면 세력의 거래량이 이렇게 이런, 이런 정도의 거래량이 들어오려면 보이시죠? 한 칸에 이십억인데 사십억, 육십억까지 들어옵니다. 분봉 하나에 네, 육십억까지 들어오죠. 사십억까지 들어오죠. 이런 사십억의 물량이 들어오려면 호가 내에서 실시간 호가 체결창에서 호가를 잡아먹는 정도의 물량이 들어오는 그런 체결이 이루어지는 정도거든요. 자, 이게 보이시죠? 여기서 거래량 이벤트 한번 일어났고, 거래량 이벤트가 일어난, 일어난 시점으로 이것이 나의 관심 종목이 된다면, 관심 종목이 되는 시점에 나는 무엇을 결정한다? 아, 너의 거래량 이벤트가 이 정도라면 나는 최소한 그 오이평 평균 거래량에 해당하는 부분, 예, 근사치에 당하, 해당하는 두 번째 이벤트가 만약에 여기서 그 부분을 결정해 놓는 거죠. 오늘의 첫 번째, 여기가 첫 번째 이벤트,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이벤트가 됩니다. 그런데 첫 번째 이벤트가 일어나고 두 번째 일어, 이벤트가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는 실제 모르는 거죠, 우리는. 근데 이 종목을 이렇게 추이를 관찰해 보니까 흐름이 단, 다, 패턴 다섯 가지로 보면 질질이 패턴을 이루었고, 또 다른 시각으로 보면 피봇 이 차 저항을 저항으로 막고 조정받으면서 이렇게 네, cup and hold를 만, 만들어서 전고점을 돌파해내는 돌파가 이루어졌고, 어떤 경우로 판, 판단을 하고 이 차트를 해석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법이 있을 거예요. 뭐 질질이 패턴으로 파, 파악을 하든, 아니면 피봇 돌파로 파악을 하든, 아니면 피봇 이 차 저항 돌, 여기 디마크 목표 고가를 돌파하는 것으로 파악을 하든, 피봇 이 차 저항을 돌파한 이 돌파 매매로 보든 질질이 패턴으로 보든, 궁극적으로 어떤 경우에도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런 모습은 완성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삼분봉 단타 매매에서 절대적인 지표는 네, 거래량이 들어와야 됩니다. 어떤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거래량은 개인의 거래량이 아닌 당연히 세력들의 거래량이 들어와야죠. 네, 이 부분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다음에 또 한번 또 제가 준비한 거 한번 볼까요? 자, 이 종목 한번 보요. 이 종목은 자, 장 초반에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급등하고 나서 이 장 초반에 거래량이 급등하는 시점에서 나는 무엇을 결정해 놓는다 그랬죠. 자, 위에 이런 경우라면 분명히 뭔가 그 분봉 차트가 상승을 했을 거예요. 그죠? 상승했고 이 상승하는 시점에 분봉 차트가 보이진 않지만 이 거래량 차트로만 봤을 때 나는 이런 결정을 해놔야 됩니다. 자, 너가 이렇게 장 초반에 이벤트 한번 일어났죠? 이벤트가 일어나고 거래량 이벤트가 일어났고, 그러면 그 일어난 이벤트에 오이평 평균 거래량이 들어오는 어느 시점에선가 나는 너하고 너의 매, 매매 타점, 매수 타점을 잡아가겠다라고 하는 결정을 해놨을 때 이후에 이 종목이 관심 종목은 어떤 종목인지 모르지만 관심 종목으로 등록이 됐다면 시간의 흐름으로 자, 이, 여기도 안 들어왔고 여기도 안 들어왔고 여기도 안 들어왔습니다. 자, 이런 모습 보이시죠? 그러면 이 종목은 관심 종목으로 선정이 됐지만 매매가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판단. 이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 누누이 앞에 영상에서도 네, 충분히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거래량 차트를 보는 것만으로도 그 부분이 충분히 확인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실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 한번 볼까요? 이루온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자, 이루온이라고 하는 종목 장 초반에 이렇게 급등하면서 이후에 이, 이만큼의 거래량이 들어오는 다음 시점이 실제 차트에서 만들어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자, 요런 부분, 요런 부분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 요런 부분에서. 자, 요런 부분에서 자, 여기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골든크로스 내고, 내는 부분 나오시죠? 결과적으로 약간의 상승은 이루어졌지만 이런 부분에서 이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은 이상 여기를 굳이 매수 타점으로 억지로 잡아서 매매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판단입니다. 네, 왜냐하면 여기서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흘러내릴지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즉 세력이 가담하지 않은 차트의 움직임은 개인들 간에 치고받기이기 때문에 이 궁극적으로 약간의 상승은 이루어냈지만, 네, 제가 이런 부분에서 매매를 강요하지, 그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이런 차트는 언제든지 흘러내립니다. 언제든지. 그리고 세력이 한번 여기서 이렇게 지금 던진 것처럼 분봉 하나에 이만큼 던져내거든요. 이런 차트 한 번만 나오면 바로 손절매까지 그냥, 그냥 가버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자, 여기서 매매가 이루어지려면 여기 지금 골든크로스 나오는 부분이 있죠. 이 종목이 이렇게 데드크로스 내고 이어서, 그러니까 데드크로스 패턴으로 이십이 평을 올려치는 골든크로스가 나와서 상승을 해 가려면 이만큼의 거래량이 여기서 들어와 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 거래량 지표 없이 단순히 여기를 골든 크로스로 접근해 버리면 실패하는 확률이 너무도 많다라고 하는 말씀 드립니다. 자, 거래량 지표로만 봤을 때 이 종목은 일 차 상승 후에 첫 번째 이벤트 후에 두 번째 이벤트가 장중에서 일어나지가 않았습니다. 앞에 차트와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거래량 이 거래대금의 모습이. 자, 이런 부분 여기는 제가 분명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 차트 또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도 한번 보세요. 장 초반에 이렇게 이벤트가 일어났고 이벤트가 일어난 상태에서 여기는 상승으로 올라갔을 테고, 그죠? 왜냐하면 이 차트가 가격 지표이기 때문에 시가가 종, 시가보다 종가가 상승했을 때 이런 차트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루어지고 여기는 시가가 종가보다 낮기 때문에 이렇게 음봉 차트가 만들어지고, 그죠? 그러면 분명히 이 종목은 이렇게 올라가서 뭐 이렇게 조정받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것만 보면, 이것만 보면 분봉 차트의 흐름이 당연히 그려져야 됩니다. 그럼 이후에 자, 여기서 첫 번째, 첫 번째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나는 뭔 결, 뭘 결정해 놓는다? 다음번 이벤트가 이만큼은 이루어져야 내가 매매를 들어갈 수 있다. 이만큼. 두 번째, 너의 두 번째, 이 종목의 두 번째 이벤트, 매수 이벤트가 일어나는 시점은 최소한 이만큼의 거래량이 들어오는 시점이다. 근데 장중에 이런 그 거래량이 들어온 부분이 없죠. 그렇다면 이 종목도 역시 관심 종목으로 선정은 됐지만 매매는 이루어지지 않았어야 되는 것이 맞고요. 그것이 거래량 차트만으로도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부분, 네, 보이시죠? 그럼 이 종목이 실제 어떤 종목인가 한번 볼까요? 네, 이 종목은 세비캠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보이시죠? 네, 이 거래량만으로 분봉 차트를 한번 분석해 보면, 네, 여기 지금 가격 차트니까 네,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네, 당연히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보이고, 이런 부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 여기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은 골든크로스는 충분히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요 부분이 지금 단순히 차트로만 보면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골든크로스를 내는 형태가 나왔죠. 요, 요 지금 요 분봉 하나가 오이평이 이십이 평을 골든크로스 내는 요 모습이 완성이 돼가는 게 눈으로도 보이시죠? 이런 부분에서 그 개인 투자자들이 이 부분을 아, 이거 골든크로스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하고, 네, 여기서 이 부분을 골든크로스가 나왔다라고 생각으로 매매에 접근하시면 이후 네, 흘러내렸죠. 그것이 무엇 때문에 완성이 안 된 것이다? 거래량이 안 돌아왔기 때문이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자, 이 종목은 이 종목은 뭐가 돼야 되죠? 거래량 거래대금이 얼마큼 들어와야 지금 매매가 가능한가요? 네, 최소한 이 평균 거래량만큼은 들어와야 매매가 가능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 거래량이 삼분봉 단타 매매의 절대 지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세비캡만 봐도 장 초반의 모습 정말 훌륭했습니다. 이만큼 정말 엄청나게 끌어들였죠. 네, 거래량 거래대금 충분히 들어왔는데 이 첫 번째 이벤트 이후에 세력이 이 종목을 끌어올리겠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예를 들면 여기 디마크 돌파, 이 전고점, 전일 고점이거든요. 전일 고점, 피봇 이 차 저항, 이 각각의 저항선들을 하나씩 뚫어내는 거래량이 나와야 되거든요. 디마크 목표 고가를 뚫어내기 위해서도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고, 이만큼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겠죠. 이 평균 거래량이. 여기서 전일 고가를 뚫어내기 위해서도 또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고, 피봇 이 차 저항을 뚫어내기 위해서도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이 전혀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실시간으로도 이 종목은 이렇게 그냥 흘러내리고 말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이 거래량 차트로만 봐도 아, 이 종목의 분봉 차트는 이런 모습을 보였겠구나 라고 하는 것이 그대로 머릿속에 그려진다는 얘기죠. 제가 오늘 보여드린 몇 가지 차트들, 삼분봉 차트, 삼분봉 단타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거래량 지표다, 거래량이다라고 하는 부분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삼분봉 단타 매매에서 거래량은 절대 지표입니다. 거래량은 매매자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공개되어 있는 주식 매매의 아주 중요한 정보이며 세력도 거래량은 속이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거래량의 해석에 따라 누군가는 수익을, 누군가는 손실을 입게 됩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막 시작하는 주린이 입장에서는 거래량이 주는 정보를 잘못 해석해서 손해를 입게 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아까 그 골든 크로스는 거래량이 없이 삼분봉이 골든 크로스 내는 부분, 네, 보셨을 거예요. 누구나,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제공되는 지표지만 누구에게나 수익을 주지는 않는 것이 바로 거래량 지표입니다. 오늘의 이 영상이 앞으로 거래량을 공부하는데 작은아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똥손이 금손으로 바뀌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네, 제가 그랬으니까요. 네, 이 영상은 거래량 버전 일, 일의 네, 그 상향 버전으로 네, 거래량 버전 이로 준비를 했고요. 네, 지금까지 양매매 윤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